그리스도를 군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리고 그 밑에서 나쁜 짓을 했다. 예수님 옷 나눠 가졌다. 요한은 다른 복음서에 나오지 않은, 다른 복음서에는 없는 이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군인들이 죄수의 옷을 나눠 가지는 것, 이것은 뭐 특별할 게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복음서에서는 기록하고 있지 않은 것이죠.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했으니까. 그런 일이 십자가, 주님의 구원을 이루는 그 십자가에 무슨 영향력을 끼치거나 아니면은 뭐 특별한 행위라면 어떤 의미가 아주 값이 있었다면 이걸 기록했겠지만 그렇지 않으니까 다른 복음서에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별로 생각을 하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요한은 이게 24절에 있는 것처럼 다윗의 시에 시편 22편 18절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이 말씀을 응하게 하려고 이런 일이 벌어진 거다. 이렇게 말합니다. 도대체 모든 것이 다 이렇게 의미가 있단 말인가? 우리 주님과 관련된 하나도 빠짐없이 다 성경을 응하게 하는 것이란 말입니다. 정말 별 볼 일 없는 일이고 아무도 이것도 신경 쓰지도 않는 일이고 이게 무슨 대단한 의미를 가지고 있지 않을 것 같은데도 요한은 이게 성경을 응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의 백성들에게 삶의 모든 부분들이 그냥 2021년 2월 3일 어떤 의미를 가지겠습니까? 그냥 우리의 일상적인 삶인데 이게 주님께서 우리의 오늘의 삶을 어떻게 바라보실까? 어떻게 보고 계시는가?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을 어떻게 느끼시는가? 생각하는 좋은 단초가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우리의 가족과의 관계에 있어서, 형제 간의 관계에 있어서, 어떤 일과의 관계에 있어서 오늘의 이 관계가 그냥 무심코 지나갈 수 있는, 그러려니 할 수 있는, 아니면 혀 몇 번 차고 마는 그런 일들 가운데서도 성경을 응하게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는 거다라는 뜻이죠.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하는 그런 놀라운 원칙 가운데 산다면 매사에 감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것은 예수님께서 얼마나 창피했겠습니까?
발가벗겨지는 건데, 그 우리가 이 서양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들, 뭐 한국 뭐 갈 거 없이 그림 보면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팬티를 입고 계십니다. <laughs> 그거 없습니다. 원래 우리 주님 속옷까지 다 제비 뽑아서 나눠 가졌는데 뭘 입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체가 고스란히 드러나는 겁니다. 뭐 다리를 이렇게 비껴가지고 다른 사람 못 보게 이렇게 비틀 수 있겠습니까? 바로 옆에 25절 안 읽었는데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의 어머니, 이모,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 다 여자들이 다 옆에 가족이지만 그렇게 서 있는데, 바로 곁에 있는데 다 볼 수 있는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단 하나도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아니하고. 그래서 처음에 유명한 화가들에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림을 그려달라고 했을 때 한 화가가 얼마나 고민스러웠겠습니까? 성경을 자세히 읽고 특별히 이 요한복음 읽고 예수님께서 팬티 입고 계시는 게 아니구나 해서 완전한 나체로 그렸더니 완전히 난리가 났죠. 다 요한복음을 읽었던 사람들은 그냥 무심코 읽었던 것입니다. 무심코 읽었던 거죠. 예수님을 보지 않고 아, 예수님의 옷을 제비 뽑아 나눴네만 본 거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는 보지 못하고 그의 이 남겨진 그 옷, 죄수의 옷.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도대체 그 옷이 어떤 가치가 있길래 이게 진짜 귀한 옷이라면, 진짜 귀한 옷이라면 나눠 가져야 하지요. 나눠 가져야 합니다. 이 주님의 옷, 우리가 주님께서 평상시 30여 년 동안 이 지상에 계시면서 입었을 여러 가지 옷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중에서 이 공생애 기간 중에 집중된 그거 어렸을 때 옷이야. 뭐 부모가 베넷 옷이라고 해서 보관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라면 다 지나가고 다 없어지고 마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최근 한 3년 어간에 입으셨던 옷 기억나시는 옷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 찬송가 87장 내 주님 입으신 그 옷은 참 아름답다. 그 향기 내 마음에 사무쳐 내 기쁨이 된다. 이 옷, 내 주님 입으신 귀한 옷 나 만져보았네. 내 발이 죄악에 빠질 때 주 나를 붙드네. 4절 내 주님 영광의 옷 입고 문 열어주실 때 나 주님 나라에 들어가 영원히 살겠네. 다 지금 주님의 옷과 관련된 찬송이거든요. 그런데 이 옷이 단순하게 주님께서 입으셨던 죄수들이 나눠 가졌던 그 옷이냐 이거죠.
군인들이 죄수의 옷을 취할 수 있는, 그래서 보상 차원의 술과 바꿔 먹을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아주 싼 가치, 전리품, 그런 옷이겠느냐는 것이죠. 잔인하기 그지 없지 않습니까? 죄수가 지금 십자가 위에서 숨 못 쉬어가지고 호흡 곤란 때문에 질식해서 죽어가면서 몸을 경련을 일으키듯이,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상 그림을 잘 그린 화가들의 그림 보면 이 혈관을 이 중추신경을 지나가고 있는 거기에 녹슨 대못 1cm, 지름이 1cm나 되는 12cm에서 15cm나 되는 그 대못, 이것에 박혀가지고 실험실의 청개구리처럼 움찔움찔하고 있는, 완전히 경련 때문에 손이 다 류마티스 관절염에 걸린 것처럼 손이 막 일그러져 있는 그런, 몇 년 전에 거기에서 발견된 여지껏 십자가에 못 박힌 그런 십자가도 발견하지 못했었고요. 그리고 십자가에 못도 발견한 적이 없었습니다. 기록에만 남아 있었지. 로마가 얼마나 완전하게 십자가 처형을 한 후에 그 흔적조차 남기다. 요세푸스에 의하면 이 70년 로마의 티투스 장군이 유대 독립전쟁을 진압하고 하루에 포로를 매일 500명씩 로마로 향하는 대로변에 이 십자가에 처형했습니다. 그 무수한 사람들을 십자가에 죽였습니다. 그게 남아야 되잖아요. 하나도 없습니다. 아무도 몰랐습니다. 몇 년 전에 성지에서 한 유골함 속에 이 복숭아뼈를 관통한 십자가가 이 못이 발견되기 전까지 아무도 십자가에다가 못을 박았을 때 어떤 형태로 박았는지 몰랐다는 거죠. 그림에 있는 것처럼 뭐 손에다가 박고 그 다음에 발은 겹쳐가지고 그 위에다 박고 뭐 이 정도로 사람들은 이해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보니까 그게 아니었다는 거죠. 십자가를 사이에다 두고 밑에 그 기둥에다 두고 발을 양쪽에다가 이렇게 해서 복숭아뼈를 관통해가지고 이쪽으로 뺀 다음에 여기 끝을 오그려가지고 이 뼈가, 이 죄수가 내려오지 못하도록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박은 게 아니라 옆에다가 이 기둥 사이에 양쪽 발을 이렇게 걸치고 여기다 박아가지고 여기서 휘어가지고 한 그 뼈 조각이 발견되기 전까지는 어떻게 처형했는지조차 그게 보통 사용했던 방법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모든 포로들을 다 똑같이 그런 식으로 그것도 번거로운 일이었을 테니까 그냥 가서 뒤에서 한 번 더 휘어야 되는 그런 작업을 하지 아니하고 그냥 겹친 채로 위에서 박아서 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고고학적으로 발굴된 그 현장을 보면 잔혹하기 그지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뼈, 정강이 뼈가 남아있는 겁니다. 그것을 통해서 봤을 때 예수님께서 그런 형태로 바뀌셨던, 어떻게 바뀌셨던, 십자가에서 6시간 가까이 처절하게 죽어갈 때 그 밑에서 옷을 나눠 입을, 옷을 나눠 가질 제비 뽑는 이런 일을 하는 것이 얼마나 잔혹스러운가. 저는 이 동물의 세계에서 보면 그 맹수들이 짐승을 잡아놓고 새끼한테 교육시키기 위해서 아직도 살아있을 때 이게 장난치는 것, 이걸 봅니다. 그럼 새끼들이 와서 그 연습하려고. 또 장면 기억나는 거 있습니까? 아직 눈, 그 초롱초롱한 초식동물의 그 눈이 아직 호흡이 살아있는데 벌써 내장을 뜯겨서 먹고 있는 그런 영상들 보면 이 잔혹하기 그지없고, 근데 그런 게 여과 없이 보여졌었습니다. 근데 요즘은 보여주지 않습니다. 그냥 사냥하는 것으로 그렇게 끝나지 그 사냥하고 뜯어먹는 장면을 보여주지 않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그런 영상들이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유통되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그 눈망울이 살아있고 숨쉬고 있는데 그 하체를, 그 몸뚱아리를, 내장을 뜯어먹고 있는 그것과 뭐가 다르겠습니까? 이들이 우리 주님께서 주님의 옷, 만약 지금 우리에게 줬다면 이 옷은 아마 1000억을 능가하는 가치를 가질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 교회에 예수님께서 입으셨던 옷을 보관하고 있다. 지금 독일에 보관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게 <laughs> 예수님 돌아가신 지 300년 뒤에 이 발견된, 300년 뒤에 누가 예수님의 옷을, 죄수들이 나눠 가졌던 그 옷을 누가 보관했겠습니까? 300년 뒤에 그 죄수의 그 군인들의 가문 중에 그 옷을, 이 속옷을 이 제비 뽑아가지고 가지고 있었던 그 사람, 그 가족 중에, 후손 중에 뭐 그걸 누가 이렇게 100원에 사고 1000원에 사고 하면서 점점 가치가 불어나서 예수님이 기독교가 공인되고 사람들이 그 옷에 대해서 가치를 부여했겠습니까? 그런데 그 옷이 지금 남아있거든요. 가지고 500년 만에 12번 보여주는 거예요. 주님께서 십자가에 내리셨을 때 쌌던 그 수의 세마포, 그것도 500년 만에 12번 정도밖에 안 보여줘요. 대단한 뉴스입니다. 지금도. 진짜인지도 모르면서도. 그게 예수님께서 진짜 입었던 호지 아니한 통짜로 된, 위에서부터 그냥 한 실로 짜서 끝까지 있는 그런 옷, 다 상관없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주님께서 입으셨던 옷의 향기는 뭐냐는 거지.
12년 동안 피가 마르지 아니하여서 피가 흘러서 혈루증으로 고생했던 앓던 그 가련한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만지면 살까 싶어서 그래서 붙들었던 그 옷, 그 옷이 중요한가요? 그 믿음이 중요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내 옷 만졌느냐? 그 주님께서 입으셨던 옷은 그만큼 놀라운, 주님께서 입으셨던 옷의 가치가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고쳐주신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이 귀한 것이니까 우리 주님께서 그 믿음을 칭찬하신 거 아닙니까? 또 예수님께서 마지막 바로 요한복음에도 기록되어 있듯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기 위해서 마지막 겉옷을 벗고, 주님께서 벗으셨던 그 겉옷, 뭐 하기 위해서 옷을 벗으셨는데요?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위해서 벗으셨던 그 옷, 겸손한 옷, 겸손한 옷, 사랑의 옷, 땀 흘리는 옷, 헌신하는 옷, 자기 백성들에게 충성하시는, 그게 헤세드라고 지난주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자기 백성을 향한 충성이, 인애가, 자비가, 긍휼이 헤세드다. 우리 주님께서 입으셨던 옷은 옷이 중요한 것이 아닌 거죠. 갈라디아서 3장에 바울이 썼듯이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들입니다. 우리 주님의 그 겸손함으로 옷 입은 사람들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수치를 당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수치를 다 날아가게 하고 다 없애버리시고 도말하시고 기억조차 하지 않으시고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수치를 덮어주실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로 옷 입게 하신 주님. 로마서 13장에 로마 교회를 향해서 바울이 썼던 편지를 기억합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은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1000억짜리 옷보다 더 귀한 가치를 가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아니야 진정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모든 수치를 가려주신 우리 주님께서 발가벗겨지셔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수치가 가려진 자로 전리품 챙기듯이 잔인하게 몇 개 더 얻으려고 술값 좀 더 보태려고 했던 그런 그리스도의 옷이 아니라 진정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입히신 그 인애의 옷을 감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